네, 안녕하십니까. 2월 10일 모닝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낙폭 과대 종목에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전 업종이 고른 상승세를 보인 가운데 주요 기술주가 시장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이날 미 국채 10년물은 견조한 채권 입찰 소식에 힘입어 장중 1.90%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이내 다시 낙폭을 줄이다가 전일 대비 2bp가량 하락한 1.95% 선에서 마감했습니다. WTI 유가는 0.3%가량 상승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약보합세를 나타냈습니다. 이날 S&P 500은 전일 대비 1.45%, 다우는 0.86% 상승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2.08% 오르면서 여타 지수 대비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실적 발표 후 약세를 지속하던 메타플랫폼스가 5.4% 반등한 가운데 애플이 0.8%, 마이크로소프트가 2.2% 상승했습니다. 알파벳과 테슬라는 1%대의 상승률로 마감했습니다. 반면 3일 연속 상승했던 아마존은 0.14% 내렸습니다. 반도체 업체의 주가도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엔비디아와 AMD가 각각 6.4%, 3.6% 상승했고 메모리 업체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4.8% 올랐습니다. 장비 업체인 ASML 역시 4%대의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경제활동 재개 수혜주의 강세도 돋보였습니다. 이날 유나이티드 항공이 4.5%, 노르웨이전 크루즈가 4.3% 상승했습니다. 백화점 업체인 메이시스도 2.9% 올랐습니다. 이날 진행된 연준위원들의 연설도 이목을 끌었습니다. 매파적 인사로 분류되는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준 총재는 시장 안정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더불어 3월 50bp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해서도 회의적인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보스틱 애틀랜타 연준 총재도 50bp 인상 가능성을 낮게 평가했고 3에서 4회 정도의 금리 인상이 올해 필요할 것 같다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금리 선물 가격에 반영된 올해 예상 금리 인상 횟수는 5회를 넘어선 상태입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메타플랫폼스가 포함된 커뮤니케이션이 2.45% 상승하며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부동산과 IT 그리고 소재 업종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미국 금리 인상 기조에도 불구하고 달러의 강세는 제한되고 있습니다. 달러 약세는 외국인 수급을 이끌 수 있는 요인이 될 전망입니다. 이들이 선호하는 대형 IT와 금융 그리고 경기 민감주 유형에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